지난 일월 십팔일 일요일 날 십오 시경 우리 축산 관계자가 소독 겸 예찰을 실시하던 중 그 폐사축 두 마리를 발견을 하였습니다. 즉시 시료를 채취하여 동물위생시험소에 검사를 의뢰한 결과 당 일월 십구일 오후에 양 일 차 검사가 나왔는데 양성으로 지금 판정이 됐습니다. 당일 농림축산검역본부에 지금 이 차 세밀 그 정밀 검사 의뢰를 한 상태로서 음, 오 일 결과는 오 일 후에 나오는 것으로 지금 추정하고 있습니다.
예, 예. 오전하고 오후해서 이렇게 방역을.
이 명에서 지금 하루에 네 명씩이 지금 진찰을 하고 못 들어갑니다.
예. 그러면은 여기 여기 저쪽을 못 들어가고, 예.
예.
지난 십팔 일 그 제주 하도리에서 어, 야생 오리에서 에이아이 양성 반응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저희 제주시에서는 이 지역을 차단 방역을 하고 있고 일일 이 회 이상 방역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반경 십 킬로미터 내에 연농가 약 오십일 마리 닭과 오리를 사육하고 있는데 이 닭과 오리 그 사육 농가에 대해서도 일일 이 회 이상 방역을 실시하고 있는 실정입니다.